지금까지 살면서 연애 때문에 인생이 송두리째 망가지는 여성분들을 정말 많이 보았습니다. 여기서 인생이 망가진다는 것은 단순히 감정적 고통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원치 않는 임신을 하거나 대출을 받아 애인의 빚을 갚아주거나 데이트 폭력을 당하거나 심한 경우 극단적인 선택에까지 이르게 되는 등 매우 다양한 파국적 상황을 의미합니다. 사실 이런 상황들은 남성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연애라는 게 서로 주고받는 관계이니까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죠. 그런데 이번에 제가 특히 강조하고 싶은 여자의 인생이 망가진다는 의미는 바로 시간에 관한 겁니다. 결혼 적령기를 앞두고 이별을 맞닥뜨리면 그때부터 새로운 사랑을 시작해야 하는데 자존감은 이미 바닥이 나 있고 나이는 점점 들어가다 보니 결국 스스로 눈을 낮추게 되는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순서는 먼저 여성분들이 절대로 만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남자 유형을 짚어보고 그 다음에 이런 유형의 남자를 만나게 되었을 때 어떻게 여자 인생이 꼬이게 되는지, 그리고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차례대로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본론으로 들어가서 도대체 여자의 인생을 망치는 남자는 누구일까요? 바로 책임감이 없는 남자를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책임감이라는 건 흔히 떠올리는 직업도 없고 집안일도 안 하고 빈둥대는 사람 같은 모습만을 의미하지 않아요. 제가 말하는 책임감은 연인 사이에 갈등이 생겼을 때 그 문제를 정면으로 마주하고 해결하려는 의지가 있느냐를 뜻합니다. 모든 연애에는 다툼이 생길 수밖에 없고 갈등이 없을 수는 없어요. 그런데 그 갈등 국면에서 나서서 해결하려는 노력이 없는 남자를 만나면 결국 여자 쪽 인생이 크게 꼬일 수 있다는 겁니다. 본격적인 예시로 들어가기 전에 이런 남자를 선택하는 여성분들이 주로 어떤 유형인지 먼저 살펴볼게요. 크게 두 가지 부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남성성이 강한 여성입니다. 이 여성분들은 자신의 의견이 뚜렷하고 불의를 참지 못하고 순간적인 감정 표출이 강한 편이에요. 본인과 비슷한 성향의 남자를 만나면 자주 부딪히고 싸우다 헤어지기 일쑤죠. 그렇게 오래 만나지 못하게 되니 자연스럽게 섬세하고 여성스러운 면이 있는 남자, 즉 자신과 상반된 성향의 남자를 원하게 됩니다. 다정다감하고 감정이나 상황을 잘 받아주고 때로는 보호받는 느낌까지 들게 해주는 이런 남자와 만나면 편안함을 느끼게 되는 거죠. 하지만 문제는 이런 연애가 모성애로 변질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이른바 아들 키운다고 비유하곤 하잖아요. 감정적 돌봄이나 현실적 문제에서조차 여자가 모든 걸 책임지게 되면서 남자는 점점 더 수동적으로 바뀌고 여자가 자기 인생까지 다 바치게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만 만나는 여성이에요. 일부 여성분들은 내가 먼저 적극적으로 대시하는 대신 누군가 나를 열렬히 좋아해주고 늘 옆에서 아껴준다면 마음이 간다는 식으로 연애를 시작하곤 하죠. 이런 남자들은 주로 애인과 함께하는 시간을 극도로 중시하고 연애가 인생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 처음에는 여자 입장에서는 매우 만족스럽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를 좋아해주고 내 일거수일투족에 관심을 가져주고 내가 잠깐만 힘들어도 날 살뜰히 살펴주니 천생연분 아닌가 싶어서 좋을 수밖에 없죠. 문제는 그 다음에 찾아옵니다. 상대가 나에게 맞춰주고 잘 챙겨주고 배려만 가득하다 보면 언젠가부터 여자의 무의식 속에는 이 사람은 나에게 늘 헌신하겠지 하는 생각이 자리 잡게 돼요. 쉽게 말해서 만만하게 본다는 거죠. 그래서 작은 서운함에도 과하게 화를 내거나 내가 힘들 땐 감정 쓰레기통처럼 모든 짜증을 쏟아붓기도 하고 상대의 행동이 조금만 답답해 보이면 거침없이 쓴소리를 퍼붓게 되기도 해요. 그런 상황이 반복되면 남자 쪽에서도 한계가 옵니다. 그렇게 소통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갈등이 쌓이다 보면 결국 어느 순간 이별을 통보하거나 극단적으로 잠수를 타버리기도 하거든요. 그럼 여자는 당황해서 매달리죠. 내가 잘못한 부분도 있으니 이번에는 사과하고 다시 해보자. 그래도 이 사람은 나를 정말 좋아했고 늘 날 위해주던 사람이니까. 이런 생각으로 막상 또 달려가게 됩니다. 그러면 남자는 처음엔 여자의 진심 어린 다짐을 보며 다시 마음을 열 수도 있죠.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문제의 본격 시작이에요. 관계가 조금만 안정되면 예전과 똑같은 문제들이 다시 터지고 갈등이 생기면 남자는 또다시 이별 통보나 잠수를 통해 회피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학습되어 버린 거죠. 갈등이 생겼을 때 대화로 해결하는 대신 그냥 잠수를 타거나 과격하게 헤어지자고 하면 여자가 다시 미안하다고 찾아온다는 식의 해결 방식이 굳어집니다. 여자 입장에서는 정말 답답해집니다. 내가 싫어하는 행동을 했으면 그걸 싫다고 말해주거나 혹은 다른 문제가 생겼으면 함께 고민해서 해결책을 찾아 나가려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아무런 노력도 없이 그냥 잠수를 타버리다니, 이렇게 속앓이를 하게 되는 거예요. 만약 어린 나이에 이런 남자를 만난다면 상처가 크더라도 회복할 시간적인 여유가 있을 수 있죠. 하지만 결혼 적령기에 만난 남자가 이렇게 문제 해결 의지나 책임감이 없다면 훨씬 더 심각한 문제가 됩니다. 서로 결혼까지 생각하고 준비를 하던 중 부모님 의견 차이나 금전 문제 같은 현실적 갈등이 생기는 순간 똑같이 회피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여자는 졸지에 애매한 약혼자 상태로 남고 정신적 감정적으로 엄청난 타격을 입게 됩니다. 새로운 사람을 찾자니 이미 나이는 들어있고 자존감은 바닥나 있어 막막해질 뿐이죠. 이런 상황으로 힘들어하시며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을 유념해 주세요. 첫 번째는 남자친구의 책임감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일부러 갈등을 만들 수는 없잖아요. 억지로 싸움을 걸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 대신 가장 안전한 방법은 여러분이 겪고 있는 고민을 진지하게 털어놓는 겁니다. 예컨대 직장 문제로 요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거나 앞으로의 진로가 막막하다거나 혹은 결혼 계획에 대해 구체적으로 생각해 본 적이 없다는 식의 고민을 솔직히 얘기해 보세요. 그때 남자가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아주 중요해요. 진심으로 걱정해주고 해결 방안을 함께 모색해주고 혹은 다양한 선택지를 제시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있다면 어느 정도 책임감 있는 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 그냥 힘들겠네 하고 공감조차 제대로 해주지 않거나 뭐 어떻게 되겠지 식으로 대충 넘어가면 최소한 여러분의 고민을 자신의 문제처럼 생각해주지는 않는다는 뜻이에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끊임없이 소통하는 습관을 기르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그냥 좋은 게 좋지, 뭐 이 정도로 화를 낼 필요가 있을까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죠. 심지어 내가 참으면 되잖아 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꾸 쌓아두면 어느 순간 크게 폭발하거나 관계가 파국으로 치닫습니다. 갈등은 관계가 좋을 때 미리미리 조금씩 이야기해두는 게 훨씬 낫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이런 점에서 조금 서운했어. 넌 혹시 나에게 서운했던 게 없니? 우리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시작하면 됩니다. 마음을 열고 솔직하게 대화를 많이 나눠야 상대방의 갈등 해결 의지나 노력을 더 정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저는 여성분들에게 결혼 적령기에 접어들면 늘 보험을 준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보험이란 양다리를 걸치는 사람이 되라는 게 아니에요. 다만 지금 만나는 남자가 정말 결혼 의사가 없거나 대놓고 결혼은 아직 생각 없다라며 시간을 계속 끌기만 한다면 바로 다른 길을 모색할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많은 여성이 이 부분을 놓치고 지나가요. 지금은 결혼할 준비가 안 됐대. 그래도 일 년, 이 년, 삼 년 지나면 마음이 바뀌겠지. 이런 식으로 희망 고문을 하는 거죠. 하지만 실제로는 지금 당장 결혼 의사가 없는 남자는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결혼 의지가 생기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사람은 상황이 좋아지면 눈이 더 높아질 수도 있고 그 사이 또 다른 인연을 찾을 수도 있거든요. 정말 남자가 현실적인 이유로 결혼을 미루고 있다면 그걸 안심시킬 만한 구체적인 계획이나 행동을 보여줍니다. 예컨대 지금은 경제적으로 조금 더 안정이 필요하지만 어느 시점에는 부모님께 함께 인사드리러 가고 그때는 본격적으로 날짜를 잡자와 같은 분명한 로드맵을 제시하고 그 일정을 지키려 노력하죠. 그런 노력이 전혀 없다면 여자 입장에서는 계속 시간을 소비하는 것 외에는 얻는 게 없습니다. 여성분들의 시간은 정말 소중합니다. 일 년, 이 년, 삼 년 금세 지나가요. 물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걸 백 번 들어서 머리로는 다 알더라도 가슴이 시키지 않을 때가 있어요. 특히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그래도 혹시 모르는 거잖아 라는 기대를 하게 되죠. 이번에는 내가 더 노력하면 달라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을 버리기 어려운 겁니다. 저 역시 상담을 하면서 수많은 사례를 봤지만 막상 본인이 그 상황에 놓이면 냉정해지기가 쉽지 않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더더욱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많은 분들이 현실적인 조언을 주고받는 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혼자 계속 떠들어봐야 설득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다른 분들이 진짜로 겪은 일이나 이를 해결했던 방법 같은 걸 듣고 나면 아, 나만 겪는 문제가 아니구나. 저 사람은 이렇게 대응했구나 하고 깨닫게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 여러분도 이런 문제에 조금이라도 공감하신다면 가능하다면 여러 곳에서 의견을 구하거나 현실적인 조언 혹은 쓴소리를 들어보세요. 주변 사람들의 다양한 경험담이 모이면 훨씬 더 강력한 설득력이 생깁니다. 바라는 건 이 글을 보시는 모든 여성분들이 좋은 인연을 만나 행복하게 사랑하고 결국에는 아름다운 결실까지 맺기를 진심으로 기원한다는 점이에요. 연애라는 것은 분명 우리 인생에 큰 활력을 주고 사랑이 깊어질수록 삶이 풍부해지는 긍정적 측면이 많잖아요. 하지만 그만큼 잘못된 사람과 얽히면 돌이키기 어려운 상처를 남기기도 합니다. 그 상처가 단순한 감정의 골이 아니라 실제로 인생의 커다란 전환점이 되는 경우도 많고요. 그러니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몸도 마음도 아프지 않게 자신의 자존감과 시간을 지키면서 건강하게 연애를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결정 앞에 섰을 때 상대방이 나와 함께 갈등을 해결해 나갈 책임감이 있는지, 미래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과 의지를 보여주는지, 대화와 소통이 원활한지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만약 이 모든 게 제대로 갖춰지지 않았다면 당장 이별을 결심하라는 뜻은 아니어도 최소한 스스로를 지킬 준비, 그리고 새로운 길을 찾을 준비는 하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이야기들을 전해드리면서 여성분들이 더 나은 선택을 하도록 도움을 드리고 싶어요. 연애로 인해 인생이 망가져버리는 사례는 너무나 쉽게 주변에서 볼 수 있습니다. 부디 남일로만 그치길 바라고 그 어떤 분도 심각한 후회로 가슴치는 일이 없었으면 합니다. 언젠가 시간이 흐른 뒤에 정말 내가 그때 이 조언을 듣길 잘했다. 혹은 사람들의 다양한 조언에 귀 기울여서 내 인생을 더 행복하게 만들었다 하는 분이 늘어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전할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부디 이 말을 통해 조금이나마 연애는 즐겁고 설레는 감정 이상으로 책임과 성숙을 동반해야 한다는 사실을 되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결혼 적령기에 접어든 여성분들이라면 한 번 더 조심스럽게 자신과 상대방을 돌아보고 정말 자신의 삶을 지켜줄 만한 사람인지를 꼼꼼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후회 없이 사랑하며 자신의 시간과 감정을 온전히 지킬 수 있으니까요. 진심으로 모든 여성분들의 멋진 연애와 인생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 중년 남자 심리는 앞으로도 남자들의 솔직한 속마음과 진짜 심리를 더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꾸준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